어, 스켈레톤! 좀비! 좀비 skeleton! Oh my god. 근데 꿀벌은 잡아먹을 수 없나요?
못 먹어요, 그거는.
실제로 벌 먹어본 적 있죠. 실제로 벌을 먹어본 적 있어요, 저는.
벌을 먹어봤다고요?
양복 한번 해결합시다.
그때 뭐 약이라 그래가지고 먹었는데, 아.
벌을, 벌을 왜 먹어?
위에 꽁다리 거기 떼고 봉침으로 맞고 일단 먼저 삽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
야, 노가다 시작.
피, 피.
혹시 우리 장비부터 먼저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요?
장비요? 어떤 장비?
뭐, 제 못해도 철 곡괭이나 철 삽이나 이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일단, 일단 나라시부터 끝내고 그러나서 땅 파고 들어갑시다.
네.
나라씨, 나라씨가 뭐야?
나라시부터. 나라시, 나라시, 나라시.
아, 아저씨.
아, 아저씨라뇨, 여기.
평지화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laughs>
동료잖아요, 동료.
아저씨.
<laughs>
너무 아저씨야, 저거.
네, 동시에 마음을 하고 있잖아요, 동시에 마음.
이쁘게 해야 돼, 평지화를. 그, 막, 막 파는 게 아니라고, 지금.
예.
너무 아저씨야.
계곡이 너무 깊어가지고, 이거 진짜, 이거. 아.
자, 일단 이쯤 되면은 우리 집 지을 만큼 공간 되지 않나?
예. 근데, 아, 근데 아직도 계곡이
좀 더 넓혀야 돼요.
좀 더 넓혀야 돼?
위험하긴 합니다, 회장님.
얼마나 넓게 지으려고, 집을?
회장님, 근데 아직도 계곡이 좀 위험하긴 합니다.
어, 계곡은 덮어야지. 계곡이, 계곡이는
아직 덥지 않다 그러면은, 어.
주민, 근데 주민, 아니, 그 주민 감염되면 답이 없는데.
계곡이는 덮.
아리가또.
씨발.
<laughs> 사단장님이라뇨. <laughs> 사단장님은 직접 흙을 이렇게 나르지 않습니다. 예.
사단장이면 그냥 손가락 하나로 밀 나오죠.
예. 저 산은 해로운 산이라 그러면 날아, 날아가는 거지.
야, 야, 쯔, 쯔기부터 쯔기까지 밀어.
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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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 자꾸 트레이서 걸린다니까?
자, 일단 개인 집터 한번, 집터 한번 보죠. 집터 한번 해보고.
예. 제 집터는
누가 여기다 자꾸 흙을 버리고 다녀?
여기다, 여기다 집 주면 안 됩니까, 여기다가?
뭐야?
어디다가? 아,
여기, 여기 위에다가.
어디, 어디 안 보여. 어디, 어디. 아, 거기?
예, 여기, 여기 위에다요. 예.
높은 데를 선점하시겠다?
아, 근데 뽑았자 한 달인데요, 왜 그러십니까?
욕하, 욕해가지고 차단돼버렸는데?
아니, 한 달 가지고 사람이 이렇게 <laughs> 연막 주시면 너무 송구스럽습니다요.
아, 높은, 높은 데를 선-, 선점하시겠다.
예.
야, 뭐야 이게.
아이고, 저기 두 단 높은데, 두 단, 두 단, 저기 달려, 저기 네.
아, 에, 에, 예, 예, 그렇게 하세요. 네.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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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네, 네.
<laughs>
아, 예.
네.
일단 사-, 직사각형을 만들어 놓겠어요. 내 집이 집터기 때문에.
직사각형으로 하려고 집을?
예.
낭만이 없으시군요.
아, 그런 건 낭만이 있어야 되나?
예, 낭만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나는 이쪽 바닷가에다가,
오케이.
나 좀, 아니, 좀 멀리 있어야겠다.
어, 어, 오션뷰, 오션뷰 집값 높은데, 오션뷰가?
이거.
어. 아, 오션뷰 괜찮은데요. 여기 제가 가지면 안 될까요?
아, 안 돼요.
아, 오션뷰 비싸잖아요. 오션뷰가 비싼데, 이거 집이.
아, 저 높은 데 해, 높은 데. 아, 그 욕심 더럽게 많네, 그거 진짜.
아, 높은 데보다 오션뷰가 오션뷰죠.
살려줘.
아, 진짜.
아, 욕심 더럽게 많네, 그거 진짜.
<laughs>
아. 자, 그리고 우리 땅 팔 때도
맞아.
이러면 괜찮은데?
마구잡이로 안 팔 거고요. 우리 땅 팔 때도 저희 광산을 만들 거예요. 이쪽으로 갑시다.
예.
광산, 광산 만듭시다, 광산.
근데 약간 그, 약간 공무원, 공무원 같은 느낌이에요, 쿠키님 지금.
그건가?
<laughs>
예,
아니, 진짜 생,
광산 개발 허가를 받아야 돼.
조경을 해치는 거는, 조경
<laughs>
내 서버는 정상적이야.
해치는 건 용서할 수 없다. 근데 광산 자리 알아보러 갑시다.
아,
광산 자리.
여기가 딱 자연스럽지 않나요, 광산자 여기가?
어디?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요, 요런, 이렇게 들어간 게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아니, 집, 집 뒤에 광산 갖고 싶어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아, 근데 집값 떨어질 것 같은데.
어, 그치? 좀 멀리다 하자고.
<laughs> 그죠?
팔십 년 정도 핑이면 너무 안 좋은데?
집값, 집값 방어해야 돼, 집값.
어,
어.
여기 어때? 여기, 여기.
이 광산이, 어, 좋아요, 좋아.
아, 살아야 되는데, 이러면은.
이 광산 파는 것도 그냥 막 파면 되죠? 파고 싶은 대로 파면 되죠?
아니, 여기를 파라고, 여기를.
네. 그렇군요.
어?
일단 우리 돌을 캐서 집터를 일단 깔죠.
근처에다 지으면 돼요? 응?
아니, 그러니까 우리 집터를 지금 다 해놨잖아.
나는 안, 안 했어.
집터를 본인이 정하고 쿠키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요. 예.
허락을 받아.
컴, permission을 받아야 돼. 여기다 지어도 됨, 이렇게.
여기 쓰실래? 여기, 여기 써야겠다, 여기.
석탄은 많이 캔 것 같아.
거기?
네.
왜, 왜 그 아래다 짓는 거지?
네? 아니, 바닷가에서 낚시 좀 하게.
아, 자, 이쪽으로 와요. 그러면 이제 우리 가, 광산, 광산 갑시다.
이야. 다들 오션, 다들 오션뷰네, 다들 오션뷰야. 옮길 수 있는 방법.
집터에다 침대 놓고, 아이씨, 주눅집 비우네, 이런 젠장.
아.
<laughs>
<laughs> 서로가 서로의 집을 들여다보는 구조면 대체.
어, 뭐야, 여, 여기, 여기.
자, 일단 자.
Oh, oh my god. 한 명 누구 안 자고 있어. 누가 앉아? 지금. 한 명 안 자고 있는데? 어, 자, 어, 뭐야? 내가 앉았구나. <laughs>
바본데, 저거는?
오케이. 그래, 그래. 띠리리리리리. 연구 없다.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정말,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Y좌표 십일에서 다이아가 나올 때, 그때까지 했거든, 내가 마인크래프트를.
그거, 아, 그럼 지옥이 바뀐 거는 해봤어요?
아니, 그거는 이제 유튜브에서 봐서 알지.
아, 정말 안 해보신 지 오래되셨군요.
음.
뀨.
뀨.
뀨?
뀨뀨.
<laughs> 어,
<laughs>
뀨?
석탄!
아, 진짜. 이거 맞아요?
오이, 어, 오이식구 날에 뀨뀨 이거 있잖아요. 뀨.
어, 직원, 직원 말이 없네. 아우, 씨.
진짜 못 들어먹겠어요. 살려줘요. 진짜, 아이, 아니, 나, 나, 나.
여, 여튼간에 집이 잘 만들어지고 있다 뀨.
안 돼. 쓰지 마. 쓰지 마, 산타님. 쓰지 마, 제발.
누가 시켰어?
산타 이 자식.
어, 산타, 산타상 됐으네 뀨.
아, 산타, 저 매니저란 놈이 저거 하여튼,
어.
<laughs>
뭐요?
뭐, 뭐요라니, 저런 역겨운 걸
못 쓴 거야, 잠시만.
어.
시키다니 아주 잘하고 있어.
된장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집 뭐.
냥. 이십 분까지니까
<laughs> 뀨.
두 시 사십사 분까지 이렇게 해야 된다냐. 쳐버리겠냐.
나 아직 당신 포인트 삼십칠만 포인트 있어.
어, 준혁. <laughs>
나는 그런 거 없지.
살려주라냐.
<laughs> 나는 그런 거 없지.
좀 블록이 없어가지고 걱정이다 뀨.
일단 바닥재부터 깔고.
형님, 그 앞, 앞쪽으로 옮겼거든요, 요?
어,
허락 받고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뀨. <laughs> 큰일
괜찮네.
아니, 그 뷰가 안 좋다며.
났다 뀨.
그냥 됐다, 돌아왔다.
아, 여길로 계단 만들고 이 층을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 가문비나무 나도 더 필요하겠다.
아.
저기 갔다 와야 되겠네, 저쪽.
그렇지만 건축 역사에 빛, 길이 빛나는 작품을 만들고 말겠어.
어, 호박이다, 호박.
꼬꼬? 꼬박?
음.
꼬꼬. 네.
뭐?
네?
네?
누가 뭐라고 했음?
아니요, 못 들었는데요?
크루에 이상한 놈들이 많아.
<laughs>
이런 느낌이 중세가 맞을까? 창문이 넓게 있는 게 중세가 맞을까?
중세? 중세 창문 있던가?
예. 중세도 창문 있지 않을까요? 아닌가? 없나?
<laughs> 창문이 없는 데가 어딨어. <laughs>
<laughs>
뭐 중세 동굴에 살았어?
<laughs> 하긴요.
뭐가요? 뭐가?
예.
여긴가 보다. 마을 있는 건물.
예.
다음에 여기는 또 여우도 있네. 여우.
좋네요, 박스.
상자를 왜 좋아해요?
<laughs>
자, 저 흉측한 건축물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디 훔쳐가신 분이 어디 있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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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당장 철거하겠음. <laughs>
오, 집이 크네요.
아방가르다구만.
이게 생현님 욕심이 있어갖고 집이 한 단이 올라가는데 그 위에 한 단이 또 올라가 있어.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삼 단이구나, 삼 단. 삼 단 집이구나.
자, 가문비나무는 이쪽 광산 쪽에다가 심어 놓을게요.
예.
여기다 나중에 벌목장을 만듭시다.
오케이.
아?
벽을
오케이.
나무로 하지 말고 흰색 벽 할 걸 좀 찾아봐야 되겠어.
삼십에서 마이너스 영? 그 사이쯤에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응?
그러니까 영을 기준.
심층암 조약돌. 심층암 나왔다.
네, 그게 부터 시작이에요. 그거 쭉 내려가고 이제 그 위치에서 동굴 찾으셔야 돼요.
음. 아.
심층암만 나오는데?
바다 신전을 찾았고요.
예, 그렇죠. 이제 안, 잘 안 나와요, 요즘에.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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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잘 보셔야 됩니다.
동굴 소리가 들렸어. 어? 동굴이다! 동굴이다!
판 거 같은데, 여기.
뭐지 이건? 어? 방에서?
왜요, 왜?
아, 그거예요. 그거 제가 봤던 그 자수정 동굴이 있는데.
어?
광산에도 많네.
자수정, 자수정 찾음.
네.
어, 근데 안에 creeper가 있는데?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니에요.
이 새끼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이거? 자수정으로 뭐해?
여긴 또 좋네.
뭐 만들어?
그 자수정 블럭이거나 아니면은 망원경?
뭐, 뭐.
그 정도?
안돼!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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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씨발!
뭐 creeper 터진 소리 났는데, creeper 터진 소리 났는데, 방금 위에서.
자수정 동굴에서 creeper 터뜨렸어.
어쩐지. 예, 그렇죠. 밀반 아래 딱 깔아놓고 위에다가 쿵짝 딱 하나 지어놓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뭐 칼칼해 이제.
이제 말을 많이 해서 그래요, 이제.
음.
저도 목이 컬컬함, 저도 목이 컬컬합니다, 지금.
책장 챙겨야지. 아이고.
방해석이 안 이쁘구나. <laughs>
방에서 혼자는 안 이뻐요. 그거 석영이랑 뭐랑 섞어야 돼. 그렇긴 해요.
아, 그러니까요. 어차피 똑같은, 똑같은 거니까.
자, 이렇게 하면 입구는 이쁘게. 아, 좋아, 좋아. 아, 이뻐요.
으흠.
와, 무슨
왜요?
유리창 너무 많이 썼나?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왜요? <laughs> 왜 노코멘트예요? <laughs> 아, 멋있잖아요.
<laughs> 아, 노코멘트, 그냥 노코멘트 한다고.
<laughs> 색깔 잘 나오네. 콩 색깔 잘 나오네. 색깔.
다리, 다리 이었는데 어때요?
어, 난간, 난간만 만들면 되겠네.
오, 괜찮은데요? 네.
네. 나무 해갖고 좀 도끼를 좀 빨리 만들어요. 또 디코가 문제라, 문제라.
자, 오늘 이렇게 마을 타운을 만들어 봤고요. 어, 지금 집이 세 채가 새로 들어섰는데 조만간 이거 완성되면 이제 하나씩 또 늘려나갈 거고, 시참을 받아서 한번 마을을 또 이렇게 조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오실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오셔서 자원 같은 걸 좀 캐주시고 노예 생활을 좀 하시다가 <laughs> 저희가 이제 집 부지를 좀 지정해 드릴 거예요.
<laughs>
그럼 거기다 집을 만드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가 이 마을을 조성하는데 인테리어를 하는데 좀 도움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고요. 자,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조심히 가세요.
유바, 다들 고생했어요.
우와. 아.
마을 강, 광장 중앙에 분수대가 하나 있으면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분수대를 한번 지어 보십시오.
아, 이게 뭐냐, 이게 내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laughs> Oh my god.
관이야 뭐야 이거. 죽어!
아, 시참은 저희 트위치에서 쿠키님 검색하셔서 쿠키님 방에 들어와서 얘기하시면 돼요.
아!
<laughs>
너무 웃긴다.
와, 목을 끄덕거리는 게 지금 있는 것 같아.
<laughs>
목을 끄덕거리고 계속. <laughs> 크리퍼, 크리퍼?
갔다 갔다.
나무로 만든 크리퍼 느낌도 나는데.
어, 여기는 무슨 농부, 농부집인가요?